사랑아, 어느 손? 자, 복덩아 간식 줄게. 어디 있는지 맞춰봐. 알았지? 응? 자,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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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야지 줄게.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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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면 줄게. 앉아! 자, 어느 손? 사랑아, 어느 손? 그렇지. 잘했어요. 자, 어느 손? 어느 손? 어느 손? 이 손이야? 맞았어. 어느 손인지 맞춰봐. 알았지? 응. 응. 그래, 그래. 자, 어느 손인지 맞춰봐. 자, 어디 있어? 어디? 맞았어. 자, 사랑이도 맞았으니까 사랑이도 줄게. 자, 자, 다시. 다시 한번 해보자. 자, 어느 손? 앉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자, 어느 손? 어느 손? 누가 맞히냐? 복덩이가 맞았어. 사랑이 손 없어. 응? 다시. 다시 앉아! 앉아. 자, 어느 손인지 해보자. 자, 어느 손? 어느 손? 그 손 아니지롱. 자, 사랑이가 맞았어요. 복덩이는 없어. 앉아! 복덩이 앉아. 어느 손인지 봐봐. 자, 어느 손? 어느 손? 확실해? 사랑아, 틀렸어. 이 손은 없었어. 다시 해볼까? 앉아, 앉아, 복덩이. 자, 자, 어느 손? 사랑이가 맞았어. 뺏어 먹으면 안 돼. 복덩아, 맞춰야지. 맛있어요. 음. 맛있지? 그치? 기다려. 자, 어느 손인지 맞춰야 돼. 알았지? 자, 어느 손? 어느 손? 이쪽에 있잖아, 이쪽. 그치? 사랑이도 맞았으니까 사랑이 거 줄게. 잘했어요, 사랑이. 앉아! 앉아! 이번엔 닭이 아니라 소야. 잘 맞춰야 돼. 커. 알았지? 잘 맞춰야 돼. 안 돼! 자, 어느 손? 확실해? 복덩아? 확실해? 사랑이.
이거 사랑이 오빠가 맞췄어요. 자, 어느 손에 맞춰봐. 맞춰봐. 확실해? 맞았어. 잘했어요. 사랑이도 먹고 싶어요? 사랑이도 하나 줄게. 자, 자, 오랜만에 하이파이브. 그렇지. 사랑이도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그렇지. 잘했어. 다시 복덩이 하이파이브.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하이파이브. 그렇지. 잘했어요. 사랑이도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그렇지. 하이파이브. 오빠 하이파이브 했잖아. 자, 이번에 맞추는 거야. 소고기야. 잘, 잘 맞춰야 돼. 알았지? 어느 손에 있나? 자, 어느 손? 확실해? 확실해? 자, 맞았어. 알아. 이쪽이 없었어. 잘 맞춰야지. 자, 앉아. 앉아. 자, 오른쪽인 잘 맞춰야 돼. 알았지? 자, 어느 손? 어느 손? 맞았어. 사랑이도 맞췄어요. 자, 잘했어. 잘 눌렀는데 다시 한번. 앉아. 그렇지. 어느 손인지 맞추는 거야. 알았지? 어디 있는지 맞추는 거야. 자, 어느 손? 어느 손? 확실해? 확실해? 바보들. 이쪽에 있잖아. 앉아봐. 그렇지, 앉아. 자, 잘 맞춰야지. 다시. 자, 봐봐. 이거야, 닭고기야. 어디 있는지 잘 봐. 그렇지? 자, 어느 손? 어느 손? 확실해? 확실해? 맞았어요. 잘했어. 잘했어. 앉아! 앉아! 자, 어느 손에 있는지 맞추는 거야. 알았지? 어느 손에 있는지. 자, 어느 손? 확실해? 확실해? 자, 복덩이는 맞았어. 사랑아, 여기 있었어. 안 돼! 앉아! 그렇지. 응? 자, 어디 손에 있는지 맞추는 거야. 자, 어느 손? 확실해? 확실해? 맞춘 사람만 줄 거야. 맞춘 강아지만 줄 거야. 땡! 바보. 오빠만 맞았어. 자, 복덩이 대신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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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그렇지. 잘했으니까 줄게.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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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느 손인지 맞추면 줄게. 알았지? 응? 자, 봐봐. 어느 손? 어느 손?
복덩이 맞았어. 자, 복덩이 큰 거 맞았으니까. 사랑이 틀렸으니까 조그만 거. 어느 손? <laughs> 찌롱. 에이, 예뻐야. 응. 자, 자. 어느 손? 어느 손? 확실해, 복덩아? 땡! 틀렸어. 사랑이 오빠 맞았어. 그래도 너도 줄게. 자. 자, 이번에 우리 하이파이브를 다시 해보는 거야. 알았지? 자, 다시 앉아! 하이파이브! 그렇지. 잘했어요. 자, 앉아! 안 돼. 앉아. 복덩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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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손! 잘했어. 다시 한번. 말 잘 들어야 돼. 손! 손! 여기다 놔야지. 사랑아, 여기다 놔야지. 손! 그렇지. 잘했어요. 잘했어, 사랑이. 맛있어? 자, 자. 마지막 한 번 더. 어느 손인지 맞추는 거야. 자, 어느 손? 어느 손? 확실해? 확실해? 그래, 사랑이가 맞았어. 사랑이 큰 거. 아니, 복덩이가 맞았어. 사랑아, 넌 틀렸어. 넌 조그만 거 먹어. 자, 말 잘 듣고 잘했으니까 마지막으로 줄게요. 자, 간식. 자.